야, 얘들아, 앉아있을 거야? 너희들? 어? 하라야, 하라야. 안녕. 자, 하윤이도 안녕. 자, 열기구 갑니다. 열기구 갑니다. 핸드폰 떨어지면 큰일 난다.
예. 올라 좀 무섭겠네.
야야야야, 올라갈 때 조금 무섭다, 이거. 야야야야. 하라야, 하라야. 어.
야, 지금 나 그러다 콩 떨어져.
아, 핸드폰 떨구잖아.
아니야, 아니야. 목에 메고 있으니까 괜찮아. 여기 봐봐, 하선아. 여기가 진정으로 좋아, 여기가. 이쪽으로 와봐. 아니, 진짜 석이나. 응. 그렇지. 여기 와봐. 응. 요, 와. 야, 박진감 넘친다. 박진감 넘쳐. 어, 한쪽으로 기울어 있다. 내 몸무게가 많이 나가.
야, 이쪽으로 와.
<laughs> 야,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이쪽으로 무게중심을 맞춰주세요. <laughs> 어, 하라 조심.
하윤이 저기 있어요.
아니, 지훈이 조심해, 핸드폰.
좀 무서운데.
야, 우와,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얘들아, 야, 올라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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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깜짝이야. 오, <laughs> 야, 진짜 놀랬어. 야, 진짜 놀랬어, 하선아. 우와, 니도 놀랬어. <laughs>
우와, 진짜 무서워.
하윤아, 지훈아, 지훈아, 봐봐. 얘들아, 봐봐.
지훈아 조심해, 핸드폰 떨어.
야, 야, 진짜 무섭다.
이거
야, 야, 열기구 어때?
무서운데? 무서워요.
여기 봐봐, 얘들아. 하나, 둘, 셋. 자, 좀만 모아보세요, 모아보세요. 하나, 자, 지원아, 하나, 둘, 셋. 하라, 여기 봐봐, 하라. 웃어야지, 아니, 이렇게 봐봐. <laughs> 가짜로 웃지 말고 진짜로 웃어봐. <laughs> 야, 어때? 어? 얘들아, 어때?
무서워요, 너무.
이야, 사람이 개미처럼 보인다.
개미처럼은 아니고 똑같아.
우와, 멋있다. 어때?
근데 이 풍차 날개랑 부딪히면 어떡해요?
안 부딪혀? 풍차. 우와, 풍차.
오빠.
하나, 둘, 하인아. 하인아, 하나 찍어줄게. 올라와봐, 올라와봐. 올라와봐. 일어서서 하나, 둘, 셋. 웃으세요.
아, 이쁘게 나온다.
오빠들 저거 안 탔어요?
지원아, 여기 봐볼래? 사진 찍어줄게. 잠깐만, 하라도. 자, 하나, 하나, 지훈이 이쪽으로, 지훈이 올라가 봐. 그쪽에. 이쪽 올라가 봐.
진짜 오래 기다려.
자, 찍어줄게. 하나, 둘, 셋. 웃으세요. 하라가 내려갔다. 하나, 둘, 셋.
아까 후레치. 아까 저? 대쩌는데 거의 사람들 거의 다 저거.
그럼 이따 또 타.
야, 괜찮지? 너도 한번 서볼래? 사진 찍어줄까?
저 바이킹 탈래?
봐봐. 석인이.
오빠들
하나, 뒤에 완전 멋있게 나온다.
무슨 떨어질라.
하나, 둘, 셋. 마스크 한번 벗어봐라, 마스크. 얼른, 얼른. 그렇지. 아니, 내리지 말고 벗어봐. 하나, 둘, 셋. 와, 야, 멋있다. 하선이 서봐. 하선이도 같이. 같이 서봐. 자, 마스크 벗어봐. 하나, 둘, 야, 완전 멋있게 나와. 하나, 둘, 셋.
애들 우리 저거 탈래 있다. 나 저거 타?
웃으세요. 하하하하. 아, 이쁘다. 멋있게 나왔어.
네, 우리 또 기차 탈 거야. 저 기차 재밌거든.
지원, 어때? 우와, 이거 봐라. 화면이, 대형 화면이, 와. 야, 얘들아, 여기, 야, 화면이 여기 밑에 보인다. 하라야, 여기 봐봐. 하라야, 여기 봐봐. 여기 밑에 봐봐, 밑에. 화면이 밑에 이렇게 보여. 얘들아, 어때? 재밌지? 야, 저거 뭐야?
저 그거 컵이야.
어?
컵.
컵. 돌리는 컵.
우와, 저 무섭겠다.
물 다 졌다고.
아니, 일단 파랑 들어가려나?
근데 이렇게
얘들아, 뒤쪽 봐봐, 뒤쪽. 완전 멋있다. 우와. 야, 뒤쪽이 멋있어, 뒤쪽이.
뒤쪽 제 차지.
어.
우리 저기서 세팅 저기서.
더 무서운데 뒤쪽 보니까?
여기가 더 멋있지?
뒤쪽 보니까 더 무서운데?
어, 무서워.
네. 뒤로 가니까 재밌네.
맞아, 여기는 안 무서울 줄 알았는데.
이야, 언니 진짜 에버랜드, 여기 롯데월드 다 보인다.
안전하게.
이야.
야, 이거 하니까 무섭겠어. 야, 진짜 신기한.
아, 저거 있는
이거 우리 무사
우리가 일단은 밥을 먹을 거야. 아이템 먹고.
여기나 여기 올라와서 거기 올라가 봐. 올라서 봐봐. 이쪽 봐봐. 나를 봐봐, 나를. 완전 멋있게 찍어줄게. 하나, 둘,
위에서 보니까 그만.
셋.
오빠들, 여기 바이킹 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봐.
이거 탈래? 오빠들?
자, 잡아. 하나, 둘, 셋.
네, 타줄게요. 잘 타고 싶은 사람 내리세요.
다 나오잖아.
그대로 가요. 아!
어.
뭐해?
이쪽 봐봐, 얘들아. 이제 이쪽, 이쪽, 이쪽 봐봐.
아이, 제발.
와, 이쪽 멋있다. 좋아해?
엄마,
좋아해, 좋아해.
사장님, 이거 파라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안 그래, 안 그래. 석인아, 사진 찍어주면 좋아하지?
네?
어, 이거밖에 없, 사진밖에 없어.
왜 가스라이팅이냐?
에이, 그게 뭐야, 어?
얘들아, 사람 좀 봐봐라. 와, 사람 진짜 어마어마하다. 와, 야, 야, 이쪽 봐봐, 이쪽.
재미가
자, 얘들아, 빠빠이 해주세요.
신발도
자, 빠빠이. 빠빠이, 하라야, 하라야, 자, 석인아, 빠빠이.
네.